하이네 수호탑 점령전 가이드. 하이네 수호탑 점령전은 새로운 방식의 월드 공성전입니다. 자신이 속한 서버와 상관없이 3개의 기사단 중 랜덤으로 배치되어 기사단의 승리를 위해 싸우게 됩니다. 매주 일요일 19시 30분부터 85레벨 이상이라면 누구나 하이네 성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하이네 점령전은 활발한 전투를 위하여 기존 월드 공성전과는 다른 새로운 룰이 적용됩니다. 첫째, 다른 팀의 캐릭터명은 익명으로 표시됩니다. 둘째, 모든 캐릭터는 각 클래스의 고유한 변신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셋째, 레벨에 따른 파격적인 강화 버프가 제공됩니다. 점령전은 오후 8시부터 40분간 진행됩니다. 하이네 점령전에 입장을 하게 되면 지정된 기사단 각 진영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점령지역은 총 5곳으로 중앙지역의 수호탑과 동, 서, 남, 북 4개 버프탑 지역으로 이루어집니다. 수호탑이 파괴되는 순간 5개 점령지역 내 가장 많은 캐릭터가 살아있는 기사단이 점령에 성공하게 되고, 해당 기사단원에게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최대 100개를 획득할 수 있는 전장의 전리품이 보상으로 지급됩니다. 점령전을 진행하며 글로벌 안내 메시지를 통해 현재 우세한 진영이 어디인지 알 수 있습니다. 중앙의 수호탑이 파괴되면 공성 측은 5분 이내 공성 성공, 수성 측은 10분 이상 수성 성공이라는 추가 미션이 부여됩니다. 미션 성공 시 퓨어 엘릭서 EXP를 포함한 전리품 상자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중앙지역 주변에 설치된 4개의 버프탑은 공성전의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역입니다. 버프탑은 공성 측만 공격이 가능하며 버프탑이 파괴되는 순간 해당 버프탑 지역에 가장 많은 캐릭터가 존재하는 기사단에게 강력한 버프가 제공됩니다. 한번 부서진 버프탑은 다음 점령전까지 복구가 되지 않으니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료 시점에 수호탑을 점령하고 있는 승리 진영의 기사단원에게는 총 세금의 아데나가 분배됩니다. 점령전 진행 중 1분마다 점령지역에 있는 기사단원에게 지급되는 훈장이 바로 분배의 기준이 됩니다. 승리한 기사단원에게는 하이네의 성주 트로돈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중앙지역을 기준으로 11시 방향의 포탈을 통해 하이네 내성으로 입장하여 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전 서버 유저와 함께하는 새로운 월드 공성, 이제 곧 시작합니다.